어휴, good morning. 와, 눈이 좀 많네요.
눈 좀 왔어.
이 길이 원래 우리가 가려고 했던 임도 16km 부연동 마을까지 있는 길인데 지금 이렇게 길이 다 쌓여서 가지를 못하게 된 거예요.
이만큼은 쌓인 거 아니야 지금 이만큼은.
예? 딱 그만큼, 요만큼 쌓인 거지?
그럼.
아, 설동에서 모닝커피 마시고 있는 백민습입니다. 예. <laughs> 커피 맛 죽이겠다.
이거 좀 익은 다음에 라면 넣어야 돼. 푹 익은 다음에.
여기 뭐 넣을 거예요?
라면 넣을 겁니다. 라면.
라면?
네, 능이 버섯 라면입니다. 라면 투하. 어제 곤줄박이가 먹던 라면 투하. 먹는다, 먹고 먹는다, 먹는다, 먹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찍고 있어 지금?
약간 더, 약간 뒤로 됐어, 됐어.
어떤 게 능이에요?
능이, 이거 능이 중에 이거 이거 봐.
보여주세요. 와, 그게 능이버섯이란 얘기죠?
그렇습니다.
몸에 좋아요?
아유, 이게 남자 정리가 좋다는 거 아닙니까?
네? 어디요?
<laughs> 남자 정리가 좋다는 거 아닙니까?
능이가요.
네.
네.
이거 야생입니다, 야생.
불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능이.
자,
자, 너희들 많이 먹어.
예.
아, 김자.
와, 참 맛있어요? 아저씨, 맛있어요?
맛있는 거 먹을 때 물어보지 마. 능이버섯 죽인다. 응? 빨리 먹어. 우리가 다 먹어버리기 전에. 아우.
지금 일하고 열심히 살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렇지. 심하고 일도 빡세고. 아, 입지 멋있다.
야, 다.
우리 동네에서는 그냥 안, 저거는 안산이야. 저 옆에 응복산 정상 있어.
이거 또 처음이네, 이쪽으로. 야, 이 계곡 봐, 이거. 와. 멋있다.
여기 딱 목욕탕이네. 응?
응?
여기 딱 목욕탕이야.
여기 아주 딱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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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별 맛은 없는데 시원하네.
<laughs> 또 올라가네.
노루발자국.
어? 노루 발자국? 오, 노루 발자국. 귀한 고로쇠를.
이게 첫 번이야.
와, 선물이야?
아따라시네, 아따라시.
그래, 선물이야.
천물, 천물이야, 천물.
이거.
어휴, 야, 그만 자. <laughs>
와.
첫 번 이제 가져가는 거야.
어이구, 야, 선물을 내가 먹어보네.
네, 잘했지 뭐.
어이, thank you.
저
아.
산신령님이 먹어야 이건 보여야 돼.
그렇지, 산신령이 먹어야지.
그래.
형이 산신령이야? <laughs> 아.
아, 산신령이 생겼잖아.
수염 봐, 산신령. 이렇게 만났을 때나 주지 언제 주겠어.
맞아요, 맞아요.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형님이 아주 잘 오셨다.
아, 그래서, 아, 이거, 고로쇠 수거하러.
아우, 너무 맛있다. 뭐 조금만 더 주십시오.
이건 버려, 버려.
<laughs>
<laughs> 아, 이 변죽도 좋아.
아니, 먹을 수 있으면.
좀 더 달라는 것 봐. 아, 맛있게 잘 먹는다.
끝내줘, 끝내줘.
어?
아, 한 살 젊어졌네.
와, 형.
네.
응?
와, 대박인데, 진짜.
남백천물 먹었네?
<laughs> 형, 걸어서 나오니까 결국 이렇게 얻는 게 있어, 그지?
그럼.
응? 응. 움직이, 어?
고생와사라고 그랬어. 고생와사.
고, 생, 와, 사.
생, 와사.
이게 뭔 말이에요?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야, 형은 매일 걷잖아.
그래서 걷지.
계속. 걸으면서 답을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대신 목적지는 없어.
목적지는 없어?
그냥 걷는 거야.
그냥 걷는 거야? 그러면 걸으면은 뭐가 느껴져? 그냥 걷는 거야?
느낀다는 것 자체가 생각이 많다는 거야. 느낌도 없이.
느낌도 없이 그냥
그냥.
무념무상.
무념무상. 아, 안녕.
봄에 봐.
아이고.
봄에 봐.
아는 회장님 드시라고 갖다 줬더니 자기 안 먹고 마누라하고 자식하고 먹이고 본인은 죽었어.
침샘이 빡 돋는다, 빡 돋아.
우와. 김치 봐, 김치.
그래도 꽃뱀이 살았어 그때까지. 살아서 도망가더라고. 동네 산에 있는
잘 먹는다. 맛있지? 아,
나 맛 좀 음미하게 말 시키지 마.
김치가.
너무 맛있다.
우리나라 만병초약이야. 물이라도 마셔야지.
보드까, 보드까.
아, <laughs> 야, 이거 몇십만 원짜리 회 먹는 것보다 훨 낫다.
끝내준다, 끝내줘. 아이. 아니, 왜 버스를 네 걸로 했어.
이
씨.
취소할까, 그러면?
어? 취소해, 씨.
아이고, 고맙습니다.
난리가 난 거구나.
너무 맛있어갖고 지금 집에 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 지금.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제일 많은 거 같네. 똑같아 똑같아.
일단 국물을 오리지널로 먹어보고. 아, 그래서
맛있어?
무슨 말이 필요해. 아우.
아, 먹어요. 건배. 건배. 이 파김치 먹어봐 이거. 진짜 예술이야 예술. 뭔 맛이야 이거 파김치 이게. 와. 소주 또 갖고 왔어. 넌 술꾼이야 이미.
여보 미안해.
아니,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어.
안 먹을 수가 없지.
아.
끝내줘, 끝내줘.
이걸 아니 취소했어.
취소했어, 취소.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기 김치만 지금 4접시째야 지금. 김치만 4접시째. 와, 대박이다 대박. 이 술안주 최고네요. 아, 참 맛있네. 동호바닷가입니다. 동호리 해변. 커피를 끓이고 있어요.
기억을 못해. 어디
성수형 차박하는 이동식
한꺼번에 해도 얼마
전부 아마 한 1200 들었을걸?
주택입니다. 바다도 조용하고 펜션 주차장도 한산하고 다니는 차도 별로 없네요.
없어.
이곳에서 우리는 아까 칼국수 먹고 소주 먹고 지금 와서
우리나라랑 달라. 쫙 펴져. 쫙 펴갖고 약간 구배가 약간 이렇게 돼 있어.
커피 한잔 하고 서울에 가려고 합니다.
쫙 퍼져. 주민은 충분히 자.
그래서 그게 그 돈이 내가 살아가는 돈이고,
국민연금,
그치.
이게 이제 캠핑 다니고 이러려면 이제 유흥비가 필요한 거잖아.
그치, 그치.
오락하고 이게 이제 가을에 벗었다는.
응.
국민연금, 노령연금 받아서 살기 위해서.
나머지 이제 자연의 세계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연이 100만 원 주면 100만 원 쓰고, 1000만 원 주면 1000만 원
그치.
맞아, 맞아.
쓰고. 나는 뭐 한 달에 400만 원 있어야 산다, 뭐 300만 원 있어야 산다. 뭐 그들 생각인 거야.
그치.
아, 도시에 살면,
형은 얼마에 살아?
나는 50만 원.
50만 원? <laughs> 좋네.
그것도 남아.
<laughs> 50만 원도 남아?
어,
<laughs> 우리 새끼 건배, 건배,
남지.
아, 차차차차차 넘친다.
건배. 뭘로 해서 건배하는 거야?
남은 인생을 위해서. 아이씨.
아,
꿀맛이다, 꿀맛.
야, 바다 봐라, 바다 봐.
어? 꿀맛이다.
어? 꿀맛이야.
날씨는 쌀쌀한데.
바닷가로 걸어가는 쓸쓸한 성성이 뒷모습에서 무한한 인생의 에너지를 느낍니다. 바다와 노인? 아니다. 노인과 바다. 바다와 노인. 바다가 가지는 생명력과 성수형의 생명력이 합치되는 그런 공간, 이 동우리 바닷가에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엇이 풍부한 것이고 무엇이 부족한 것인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살 수 있을 것인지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고 해봤지만, 글쎄 지금 이 순간만은 그런 것들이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성수형이 파도를 맞으러 가네. <laughs> 애 같아. <laughs> 일로 봐봐. 봐봐. 형님 봐봐.
이거 더 빨라 한 거야, 지금?